뭐지 이거? 아, 이거 에그 베네딕트. 음. 망고씨 뭘 보나요? 오늘 또 왜 이렇게 기분이 안 좋아요? 허니문리조트 차가 왔어요. 망고 우리 망고 타요. 먼저.
더니 정말 그렇게 싼 게 많지 않더라. 뭐 금액차가 나는 것도 있지만 뭐 이런 것들, 예, 그런 것들 뭐 꼭 알려주셔야 돼요.
왼쪽으로 모이라 그래.
여러 개야. 아이스티도, 아이스티도 있고 passion lilikoi passion 주스도 있고 뭐 그래요. 그래서 뭐가 있는지는 일단은 밑에까지 내려가 봐야 될 것 같은데 어쨌든 맥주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게 라거 아니요.
빅 웨이브? 망고 먹어봐요.
나 얘 맛있어.
오, 오, 신기하다. 우와, 수증기가 계속 나.
해변을 거니는 한 여인. 이것을 모래 속 진주라고 할까요?
얘를 까면은 아, 조그마한 저기 끝에 있는 있죠?
아, 집.
쟤가 나오는 거예요.
음.
쟤를 툭 안에 치면 그 왜 코코넛 안에 하얀 거 있죠?
쑥쑥쑥 잘라주시네. 감사합니다. 가자, 망고. 마카다미아 농장.
아세요. 네, 무료로 준 거니까 당연히 아, 십 퍼센트짜리.
먹어봐, 너만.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자, 일로 오세요.
동정아, 치려줘.
자, 여기 마카데미아 넛.
아, 이게 마카 마카 그
자, 저기 돌 보이시죠? 저기다 대고서 딱딱 쳐보세요.
내가 할래.
이게 끝이야? 아니면 여기, 여기서 한번 더 까야 되는 거야?
모르겠어, 물어봐.
어.
그게 끝인가 봐.
자, 여기 미국이에요.
하얀 거 나왔다.
그거다, 그거다. 오.
어?
아!
자, 안 받으신 분.
마! 뭐 하는데? 내가 깔래. 아, 똥이다.
검은, 검은
자, 닭, 어, 닭 주지 마세요. 엄청.
이거 먹어볼래, 망고? 커피도 맛있는지 모르겠어. 내 이거 할까? 하나씩 다 살까? 맛있는 거 뭐 하나 더 있어? 다 살까? 가자.
그래서 궁금하신 것은 물어보시고, 어, 저는 어, 바로 이제 식당 가서 주문을 할 겁니다. 저 하나만 주세요. 하나만. 어.
어, 경조 받아줘.
맑게 해주고 그리고 변비 있으신 분들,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굉장히 좋습니다.
오. 드세요.
그리고 한국에 요새 미세먼지 굉장히
짜잔. 약도 사는 중. <laughs> 저 끝에 앉아. 거기야. 네. 이거 내가 잘라줄게. 봐봐, 나 고추장 있어야 돼. 쏘리. 난 야만인이다. 와우.
바삐 움직이는 입과 분주히 움직이는 손들을 보세요. 음, 김미연 씨는 어제 저녁부터 굶었나 봐요.
아, 내가 소금 먹었잖아.
저기는 트레일러가 다 지금 영화 촬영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 주라기 공원 옛날 거 있잖아요.
음.
일 편 보시면 저기 그 멀리서 헬기나 경비행기 타고 섬 전체 찍은 거 있죠?
안개 꼈다. 여기는 중국인 모자섬이에요. 저기 앞에 있는 섬이 모자같이 생겨서 모자섬입니다. 날씨가 아주 그냥 미쳤어요. 여기는 나의 망고가 여기 있어요.
여기 진짜 view가 너무 너무 미쳤어요. 미치지 않고서요. 여기가 바로 하와이예요.
할 거고요. 자, 지금 어, 우리가 도착한 이 장소는 또 하나의 유명한 헐리우드 영화 촬영지입니다. 그래서 어, 저기 앞에 보시면 정면에 하얀 건물이 있죠. 저게 몰몬교 사원이에요.
봉은?
장관입니다. 이럴 수가 있어. 너무 예쁘다. 아,
맛은 봐야지 너.
이거는 하와이 맥주예요. 롱보드. 한 입 먹어봤는데 역시 저는 맥주랑 맞지 않네요. 와우.
천천히 드세요. 천천히.
우리가 너무 빨리 먹어서 계속 천천히 먹으라고. 파인애플 비누 몇 개 사갈까?
그래? 어디로 들어가? 어, 여기가 길이야? 아니구나. 어딨어, 긍정아? 파인애플 비누 찾아줘. 비누! 너 비누 산다며? 응. 저건가? 베스트 바디? 맞지? 경종아, 베스트 바디 저기.
아, 미안해. 그건가 보다.
어디? 델리야? 이 커피는 별로라고 하셨고. 우와. 파인애플 천국. 돌 파인애플 아이스크림. 짜자잔. 망고 먹어봐요. 저는 와이켈레 프리미엄 아울렛에 왔습니다. 이제 저는 이제 너무 바빠요. 쇼핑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아서 아디다스 매장을 찾아서 갈 거예요. 라고 이거? 이거 어제 레오나드. 짜잔! 핑크 박스.
맥주는 여기가 두고 가셔야 돼. 외국 두고 다니시면.